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한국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 글로벌 현상으로 NETFLIX의 정상까지 오르다라는 제목의 브라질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브라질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브라질에서 폭싹 속았수다가 엄청난 신드롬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이 기사로 바로 증명이 됩니다. 마롬으로 알려진 마라냥 출신 가수 알치오네는 아이유와 박보검이 주연을 맡은 NETFLIX 프로덕션인 한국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 홍보를 위해 이 드라마의 주제곡을 한국어로 녹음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알치오네는 K드라마에 굴복하고 한국어로 노래합니다라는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이례적으로 브라질에서 타국가의 드라마를 홍보하기 위해 브라질 가수가 한국어로 노래한다는 자체가 이 드라마의 브라질 내 이슈를 말해줍니다. 일단 이 드라마를 리뷰하는 브라질 언론의 기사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K드라마는 한국 문화에 대한 희귀한 몰입을 제공하며 좋은 스토리는 국경을 초월한다는 것을 재확인해 줬습니다. 지난 금요일 마지막 회가 방영된 날 폭싹 속았수다는 NETFLIX에서 가장 많이 시청된 비영어권 시리즈가 되었습니다. 귤 농장으로 유명한 제주도의 두 주민이 겪은 실제 사건에서 영감을 얻은 이 작품은 한국의 문화와 전통을 탐구하며 1960년대의 어촌생활, 1960년대의 성역할, 그리고 국제 시청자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한국 어촌생활의 관습을 묘사합니다. 드라마는 해녀와 같은 문화적 참조가 풍부한 서사를 가지고 있으며 전통 방언으로 말하는 등장인물과 시리즈 타임라인에 따른 사운드 트랙 역할을 하는 한국 노래가 등장합니다. 한국 문화에 깊이 뿌리 박힌 신앙과 미신도 폭싹 속았수다에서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여성이 배에 오르면 불행이 찾아온다는 믿음이 대표적입니다. K컬처의 가장 중요한 배우 중 한 명이자 이 시리즈의 주인공인 박보검은 인터뷰에서 인간의 이야기는 사람들을 전 세계 모든 곳과 연결한다고 밝혔지만 한국 문화와 깊이 연결된 요소들은 국제적인 시청자들에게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적 정서가 깃든 인간과 가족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다른 나라에서도 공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은 흥미롭고 놀라운 일입니다. 가수 아이유와 박보검이 주연을 맡은 이 드라마에는 큰 스타가 출연했지만 팬들은 사랑과 가족 같은 보편적인 주제가 K드라마에서 잘 재현되어 매력적이라고 지적합니다. 이 드라마의 대본은 임상춘 작가가 썼고 김원석 감독의 흠잡을 데 없는 연출력이 돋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좋은 pacing을 통해 전달되는 보편적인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주제가 쇼의 인기를 높이는데 더욱 기여했다고 믿습니다. 대중문화평론가 정지욱 씨에 따르면 가족 드라마는 국적에 관계없이 가장 큰 성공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가족의 이야기를 다룬다는 점이 보편성을 느끼게 합니다. 한양대 문화콘텐츠학과 박기수 교수도 이 시리즈의 속도감을 다음과 같이 지적합니다. 줄거리가 빠르게 전개되거나 사건에만 집중하거나 일일극처럼 지루하게 전개되어 감정적 고갈을 유발하는 대신 이 시리즈는 감정적으로 강렬한 장면을 선보인 후 다음 장으로 넘어가기 전에 잠시 쉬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감정의 정점이 지난 후 우리가 감정의 여진이라고 부르는 것이 자리 잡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확보됩니다. 이렇게 하면 드라마가 시청자들과 더 오래 함께합니다. 또한 이 시리즈는 여러 문화권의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시대를 초월한 서사 모티브를 사용합니다. 박기수 교수는 부모님을 잃은 주인공 애순의 여정에 대해서도 언급합니다. 줄거리에서 그녀는 마치 원치 않는 짐처럼 집집마다 옮겨 다닙니다. 이것은 매우 흔한 모티브입니다. 부모를 잃은 후 고난에 처한 여주인공은 엄지공주와 같은 이야기와 자연스럽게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라고 박기수 교수는 말합니다. 이 드라마를 보는 연장자 세대에게는 그런 경험은 그 당시에 꽤 흔한 일이었습니다. 한양대 교수는 박보검의 캐릭터가 친숙한 상투적인 표현인 1912년 소설 키다리 아저씨의 원형을 연상시키는 든든한 어린 시절 친구에서 보호자로 변신하는 모습을 구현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가족이라는 보편적인 측면과 다른 보편적인 코드가 얽혀있기 때문에 폭싹 속았수다에는 글로벌 관점에서 시청하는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요소가 분명히 있습니다라고 박 교수는 말합니다. 다음은 폭싹 속았수다에 열광하는 브라질 시청자 반응입니다. 회차마다 울었고 멈출 수 없었습니다. 여성과 그들의 고난, 진정한 사랑, 어머니의 사랑, 아버지의 사랑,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꿈과 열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애순 어머니의 사랑과 자식에 대한 의지가 두 세대의 사람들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었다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애순과 관식의 이야기는 말도 안 됩니다. 이 드라마는 환상적입니다. 함께하기 위해 꿈을 포기한 두 사람, 서로에 대한 사랑 속에서 자란 두 사람, 자녀들이 자랄 수 있도록 독성의 악순환을 끊는 두 사람, 마지막까지 놀라웠습니다. 금명의 이야기도 정말 좋았습니다. 큰딸의 죄책감, 책임감, 사랑, 그리고 궁극적으로 자기 자신이 되고자 하는 욕구, 그녀가 위험한 악순환에 빠지지 않도록 자신을 충분히 사랑했기 때문에 어머니가 그녀를 멀리하려고 애썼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몇 시간 동안 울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우리 모두가 삶을 살아남기 위해 노력하는 인간일 뿐이며 부담이 되지 않으려고 노력하며 사랑하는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한다는 것을 너무나 많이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생각할 때마다 울고 싶은 기분이 듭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두 사람의 끝없는 평생의 사랑에 대한 매우 감정적이고 감동적인 드라마입니다. 더 이상 덧붙일 말이 없습니다. 시대에 뒤떨어지고 먼지가 묻는 것 같습니다. 배우들의 연기, 각본, 연출을 시작으로 모든 것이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하지만 다시 볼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했고 너무나 실제 같았습니다. 대부분의 장면이 우리 모두가 실제로 경험한 일이었기 때문에 공감하기 쉬웠습니다. 저는 이 드라마와 함께 살았고 이것을 보면서 많이 울었습니다. 아들을 잃은 어머니 역을 맡은 아이유의 연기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아버지 역을 맡은 박보검의 연기도 엄청나게 강렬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그들의 고통을 온전히 느끼게 했습니다. 전체 배우들이 훌륭했습니다. 이게 당신 인생의 최고의 시청이 될 거라고 장담해요. 스토리, 케미스트리, 현실적인 부부의 노력, 그리고 한마디 더 양관식. 아무리 강하더라도 한 번은 눈물이 날 거예요. 하지만 가슴에 찔림을 주는 부모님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게 할 거예요. 말이 안 나와요. 제가 지금까지 본 최고의 한국 드라마였어요. 스토리라인부터 연기까지 모든 게 너무너무 좋았어요. 제 인생을 다른 관점에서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캐릭터와 스토리에 깊이 공감했어요. 모든 감정을 강하게 느꼈고 네, 정말 많이 울었어요. 첫 회부터 그리고 oh my god, 마지막 회는 약자를 위한 게 아니었어요. 하지만 드라마 내내 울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 끝났을 때 제 마음은 너무나 충만했고 영감을 받고 축복받았다고 느꼈어요. 저는 이 드라마를 보고 삶에 대한 태도를 다듬고 더 나은 삶의 결정을 내리고 더 나은 제가 되고 싶었어요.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10점 만점에 10점, 이 드라마를 추천합니다. 이걸 끝낼 때의 제 감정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사실인지 얼마나 강력할 수 있는지 알기 때문에 다시 볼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스토리부터 연기, 설정까지 걸작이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신 덕분에 나는 하루도 외롭지 않았어요. 단 하루도요. 이런 삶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제가 본 가장 잘 촬영된 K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좋은 프로젝트를 선택할 때 아이유를 의심하지 마십시오. 이전 에피소드의 나중 에피소드 장면을 엿보는 것이 너무 잘 처리되었습니다. 장면을 보여주고 잊어버리고 나중에 전체 장면과 그 뒤에 있는 스토리를 알게 됩니다. 대중의 의견에 대한 압력 없이 좋은 작가에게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하면 실제로 좋은 결말이 있는 좋은 쇼를 얻게 됩니다. 아직도 이 드라마를 극복할 수 없어요.
저는 인생의 결말을 너무 잘 알고 있어서 마지막 에피소드를 그냥 넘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그저 볼만한 환상적인 시리즈였습니다. 아이유가 출연한 드라마 시리즈는 모두 최고 수준입니다. 그녀가 작품을 아주 세심하게 선택하기 때문인지 아니면 그저 그녀가 연기를 잘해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게는 나의 아저씨가 여전히 그녀의 가장 위대한 작품입니다. 이걸 보면서 눈물이 난다. 10점 만점에 10점. 브라질은 이제 K드라마 때문에 할리우드 드라마를 보지 않게 되어버렸다. 폭싹 속았수다는 절대적인 보석입니다. 첫 회부터 마지막 회까지 이 드라마는 가슴 따뜻하고 감정적으로 충만한 이야기로 사로잡습니다. 배우들 간의 케미는 부인할 수 없고 각 공연은 너무나 생생하고 진실되게 느껴져서 그들의 세계에 빠져들기 쉽습니다. 로맨틱 코미디도 아니고 비극도 아닙니다. 이 드라마는 우리 모두가 사는 실제 삶만 보여줍니다. 아마 그래서 제가 이 드라마를 보면서 많이 울었을 겁니다. 기회가 있을 때 가족을 존중하고 얼마나 그들을 아끼는지 보여줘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브라질은 한류가 남미에서 가장 늦게 들어갔지만 지금 한류가 가장 뜨거운 나라 중 하나입니다. 이 드라마가 정열의 나라 브라질을 감동시키고 있다니 생경합니다. NETFLIX 순위 집계 방식의 꼼수 때문에 K드라마 순위가 바로 잡히지 않지만 팬들의 반응과 언론들의 관심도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